우리는 연약할 수밖에 없어요. 고린도 교회도 얼마나 연약했습니까? 이단들의 세력에 넘나들던 그런 초대교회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교회들에 대해서 기대를 가지고 계셨고 그 성도를 향하여서 기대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좋은 모습만 본다면요, 그것은요 한 곳이 딱 있는데 그래서 어디냐면 천국인 거예요. 천국밖에 좋은 모습 볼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어찌 보면 교회도 가장 의로운 사람들이 모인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가장 추악한 사람, 가장 연약한 사람들 모여서 이룬 공동체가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 껍데기를 보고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다녀야 되는 거예요. 우리 부족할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 교회 안에 예를 들어서 김집사, 이집사, 박집사는 부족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연약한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말 한마디만 잘못하면 그냥 송곳처럼 찌르는 듯한 그런 사람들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우리는요, 내가 아프지만 그들을 품어줄 수 있는 데가 교회인 거예요. 그런 아들, 딸들 품어줄 수 있으니까 가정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요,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점들 중에 하나가 뭐냐 했을 때 네파로 갈라진 사람들의 무리였습니다. 화목함이 떨어진 거예요. 여러분 말이 그렇죠. 교회가 네파는 아니었으니 얼마나 과간이었겠습니까? 그렇게 영적으로 탁월했던 사도 바울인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12제자 중에 한 명이 아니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막 네가 무슨 사도냐? 그러니까 바울은 막 말만 하면 내가 사도 중에 사도요 막 계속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교회 성도들이 사도가 아니라고 하니까 네가 무슨 사도냐? 네가 무슨 사도냐? 사도라는 그 직분이 얼마나 좋은 겁니까? 근데도 사람들은요, 그 사도 바울이 사도라는 단어를 쓰는 걸 갖다 그렇게 싫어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사도 바울과 비교되는 사람이 딱 있다면 누구냐면 베드로였거든요. 베드로, 베드로, 베드로. 성경에 맞서는 게바라고 그러죠. 나는 베드로파, 나는 게바파. 그 당시 우리도 뭐 교회 안에 말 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말 잘하는 아볼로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아볼로파야. 아볼로처럼 말해봐봐. 그러니까 아볼로의 말에 막 그 세치어를 눌리는 그 아볼로 말이 넘어가가지고 바울이나 게바는요 완전히 뒤처진 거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믿음이 좋다는 사람들은 바울이 무슨 의미가 있겠고 아볼로가 무슨 의미가 있겠고, 야 베드로가 제자지만 예수님만 하냐? 그러니까 난 예수 그리스도 파다 해가지고 그리스도파로 나눠졌었으니 이걸 바라보는 사도 바울이 봤을 때에 얼마나 어린아이 같이 그 모습들이 정말 어려 보였겠습니까?